한국테라와다빅쿠니 부산삼보디선원 상윳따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여러분들과 반갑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어, 상윳따니까야를 부지런히 읽고 있습니다. 어, 지금 유튜브에 어, 영상들을 아주 부지런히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자님들도 부지런히 함께 이 속도를 맞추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의 상윳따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은 상윳따니까야 제이 권 연기를 위주로 한 가르침에서 제십이 주제 인연 상윳따 S 십이의 제칠 장 대품에 S 십이의 육십사 번 Atthirāga Sutta 탐욕 있음경을 여러분들과 함께 읽어보고자 합니다. 자, 이 Atthirāga Sutta 탐욕 있음경은요, 어, 네 가지 음식에 대한 갈애, 아름아리, 정신물질, 의도적 행위, 다시 태어남, 재생, 태어남, 늙음, 죽음의 일곱 가지 구성 요소를 통해서 괴로움의 발생 구조와 소멸 구조를 설하고 있는 숫다입니다. 그러면 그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비구들이여, 이미 존재하는 중생들을 유지하게 하고 생겨나려는 중생들을 도와주는 네 가지 음식이 있다. 무엇이 넷인가? 거칠거나 미세한 덩어리진 먹는 음식이 첫 번째요. 음식이고, 두 번째, 감각 접촉이 두 번째요. 마음의 의도가 세 번째요. 아름아리가 네 번째이다. 비구들이여, 이미 존재하는 중생들을 유지하게 하고 생겨나려는 중생들을 도와주는 이러한 네 가지 음식이 있다. 우리가 앞서 육십삼 번에서 똑같은 내용으로 어, 우리가 익히 보아왔던 어, 문장들입니다. 비구들이여, 만일 덩어리진 먹는 음식에 대한 탐욕이 있고 즐김이 있고 갈애가 있으면 거기서 아름아리가 확립되고 중대한, 아, 확립되고 증대한다. 자, 여기에 주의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여기에 나타나는 탐욕과 라가, 즐김, 즐김은 난디, 갈애가 단하. 이 탐욕과 즐김과 갈애는 탐욕과 동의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아름아리가 확립되고 증대한다라는 것은 업을 촉진시킨 뒤에 재생연결을 이끄는 힘을 통해서 아름아리는 확립되고 증대한다는 뜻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음 본문입니다. 아름아리가 확립되고 증대하는 곳, 여기 곧 어, 얕다라는 것은 삼계윤회를 하는 곳을 말한다고 주에서 언급하고 있네요. 아름아리가 확립되고 증대하는 곳에 정신물질이 출현한다. 정신물질이 출현하는 곳에 의도적 행위들이 증장한다. 자, 의도적 행위들이 증장한다는 것은 주의 내용입니다. 이 가보로 나타난 금생의 윤회에 머물면서 미래의 윤회의 원인이 되는 의도적 행위들을 두고 한 말이다. 여기서 의도적 행위들의 증장이 정신물질과 내생에 다시 태어남의 발생 사이에 나타나는 것이 관심을 끈다. 이것을 토대로 유추해 보면 이 의도적 행위들의 증장은 십이연기 가운데 갈애, 취착, 존재, 즉 애, 치, 유에 해당한다고 알 수 있고, 내생에 다시 태어남의 발생은 새로운 생을 받는 과정을 나타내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본문입니다. 의도적 행위들이 증장하는 곳에 내생에 다시 태어남의 발생, 정신물질이 있다. 내생에 다시 태어남의 발생이 있는 곳에 내생의 태어남과 늙음, 죽음이 있다. 내생의 태어남과 늙음, 죽음이 있는 곳에 근심과 고뇌와 절망이 있다고 나는 말한다. 비구들이여, 만일 감각 접촉의 음식에 대한, 만일 마음의 의도의 음식에 대한, 만일 아름아리의 음식에 대한 탐욕이 있고 기쁨이 있고 갈애가 있으면 거기서 아름아리가 확립되고 증대한다. 아름아리가 확립되고 증대하는 곳에 정신물질이 출현한다. 정신물질이 출현하는 곳에 의도적 행위들이 증장한다. 의도적 행위들이 증장하는 곳에 내생에 다시 태어남의 발생이 있다. 내생에 다시 태어남의 발생이 있는 곳에 내생의 태어남과 늙음, 죽음이 있다. 내생의 태어남과 늙음, 죽음이 있는 곳에 근심과 고뇌와 절망이 있다고 나는 말한다. 비구들이여, 예를 들면 염색공이나 화가가 물감이나 붉은 렉이나, 자, 여기서 렉은 라카인데요.
이것은 인도에서 어, 붉은 도료 등을 만드는 원료로 쓰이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붉은 렉이나 노란 어, 심황이나 남색의 쪽이나 심홍색의 꼭두선이로 잘 연마된 판자나 벽이나 흰 천에다 사지를 모두 다 갖춘 여인의 모양이나 남자의 모양을 그리는 것과 같다. 이것에 대한 주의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주석서는 이 비유를 다음과 같이 적용시키고 있다. 여기서 염색공이나 화가는 업과 무명과 갈애와 시간과 장소와 같은 업의 부속물들의 판자나 벽이나 흰천은 삼계 윤회에 비유된다. 마치 화가가 판자 등의 형색을 그리듯이 업은 부속물들과, 부속물들과 함께 어, 삼계 윤회의 형색을 만들어낸다. 마치 미숙한 화가가 그린 모습은 못생기고 불구가 되고 마음에 들지 않듯이 지혜가 없는 마음과 연결된 업은 못생기고 불구고 마음에 들지 않는 형색을 만들어낸다. 그러나 숙련된 화가가 그린 모습은 잘생기고 온전하고 마음에 들듯이 지혜가 있는 마음과 연결된 업은 아름답고 온전하고 마음에 드는 형색을 만들어낸다. 네, 자, 이렇게 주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면 다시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비구들이여, 그와 같이 만일 덩어리진 먹는 음식에 대한, 만일 감각 접촉의 음식에 대한, 만일 마음의 의도의 음식에 대한, 만일 아름아리의 음식에 대한 탐욕이 있고 기쁨이 있고 갈애가 있으면 거기서 아름아리가 확립되고 증대한다. 아름아리가 확립되고 증대하는 곳에 정신물질이 출현한다. 정신물질이 출현하는 곳에 의도적 행위들이 등장한다. 의도적 행위들이 등장하는 곳에 내생에 다시 태어남의 발생이 있다. 내생에 다시 태어남의 발생이 있는 곳에 내생의 태어남과 늙음, 죽음이 있다. 내생의 태어남과 늙음, 죽음이 있는 곳에 근심과 고뇌와 절망이 있다고 나는 말한다.
비구들이여, 만일 덩어리진, 먹, 덩어리진 먹는 음식에 대한 탐욕이 없고 기쁨이 없고 갈애가 없으면 거기서 아름아리가 확립되지 않고 증장하지 않는다. 아름아리가 확립되지 않고 증장하지 않는 곳에 정신물질이 출현하지 않는다. 정신물질이 출현하지 않는 곳에 의도적 행위들이 증장하지 않는다. 의도적 행위들이 증장하지 않는 곳에 내생에 다시 태어남의 발생이 없다. 내생에 다시 태어남의 발생이 없는 곳에 내생의 태어남과 늙음 죽음이 없다. 내생의 태어남과 늙음 죽음이 없는 곳에 근심과 고뇌와 절망이 없다고 나는 말한다. 비구들이여, 만일 감각 접촉의 음식에 대한, 만일 마음의 의도의 음식에 대한, 만일 아름아리의 음식에 대한 탐욕이 없고 기쁨이 없고 갈애가 없으면 거기서 아름아리가 확립되지 않고 증장하지 않는다. 아름아리가 확립되지 않고 증장하지 않는 곳에 정신물질이 출현하지 않는다. 정신물질이 출현하지 않는 곳에 의도적 행위들이 증장하지 않는다. 의도적 행위들이 증장하지 않는 곳에 내생에 다시 태어남의 발생이 없다. 내생에 다시 태어남의 발생이 없는 곳에 내생의 태어남과 늙음 죽음이 없다. 내생의 태어남과 늙음 죽음이 없는 곳에 근심과 고뇌와 절망이 없다고 나는 말한다. 비구들이여, 예를 들면 누각이나 중각 강당의 북쪽이나 남쪽이나 동쪽으로 창이 나 있다고 하자. 그러면 태양이 떠오를 때 창을 통해 빛이 들어와서는 어디에 머물겠는가? 서쪽 벽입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들이여, 그런데 만일 서쪽 벽이 없다면 어디에 머물겠는가? 땅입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들이여, 만일 땅이 없다면 어디에 머물겠는가? 물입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들이여, 만일 물이 없다면 어디에 머물겠는가? 그렇다면 확립되지 못합니다. 세존이시여. 자, 여기에 주의 내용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주석서에 의하면 여기서 번뇌다한 아라한의 업은 태양의 빛에 비유된다. 태양의 빛은 존재하지만 그것이 확립될 곳이 없으면 확립되지 못한다. 그래서 확립되지 못함이라고 한 것이다. 그러나 아라한에게 업이란 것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확립되지 못하는 것이다. 그는 몸 등을 가지고 있지만 이것들을 통해서 유익하거나 해로운 업을 짓지 않는다. 그의 행위들은 단지 작용만 하는 것이지 과보를 가져오지 않는다. 본경은 마치 태양의 빛이 언제나 존재하지만 그 빛을 드러내 보일 곳이 없으면 드러내 보일 수 없는 것처럼 아라한의 아름아리도 그와 같아서 단지 아라한의 몸 등이 존재할 때 그것을 통해서 아라한의 아름아리를 드러낼 수 있지만 아라한이 반열반에 들면 더 이상 아라한의 아름아리를 드러내 보일, 보일 토대가 없기 때문에 드러내지 못한다고 설하고 있다. 그러나 벽이 없어도 태양의 빛은 존재하는 것처럼 아라한의 몸 등이 존재하지 않더라도 아름아리는 존재한다고 해석할 소지도 충분히 담고 있다고 여겨진다. 그래서 주석서는 위처럼 아라한은 더 이상 업을 짓지 않기 때문에 아라한은 죽은 뒤에 가보를 가져오지 않는 것으로 설명하고 있다. 물론 주석서가 아라한의 아름아리가 존재하지 못하는 것을 아라한의 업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설명하는 것은 너무 자유로운 해석이라고 할 수도 있다. 그렇지만 본문은 어떤 경우에도 아라한이 살아있는 동안의 아름아리만을 말하고 있지 반열반 한 뒤의 아라한의 아름아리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다. 그리고 본문은 분명히 내생에 다시 태어남의 발생이 없다. 내생에 태어남과 늙음 죽음이 없다고 설하고 있다. 어떤 식으로든 아라한의 사후를 상정하려는 것은 이를 알고 싶어 안달하는 중생들의 고약한 습성에서 비롯된 것일 뿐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본문입니다. 비구들이여, 그와 같이 만일 덩어리진 먹는 음식에 대한, 만일 감각 접촉의 음식에 대한, 만일 마음의 의도의 음식에 대한, 만일 아름아리의 음식에 대한 탐욕이 없고 기쁨이 없고 갈애가 없으면 거기서 아름아리가 확립되지 않고 증장하지 않는다.
아르마리가 확립되지 않고 등장하지 않는 곳에 정신물질이 출현하지 않는다. 정신물질이 출현하지 않는 곳에 의도적 행위들이 등장하지 않는다. 의도적 행위들이 등장하지 않는 곳에 내생에 다시 태어남의 발생이 없다. 내생에 다시 태어남의 발생이 없는 곳에 내생의 태어남과 늙음 죽음이 없다. 내생의 태어남과 늙음 죽음이 없는 곳에 근심과 고뇌와 절망이 없다고 나는 말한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어, 상윳따 S 십이 육십사 Atthirāga Sutta 탐욕 입승경이 마무리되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사두, 사두, 사두.